또잉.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온워드 롯데시네마 타퍼컵을 보여드릴게요. 짜잔! 요렇게 생겼고요. 요건 롯데시네마에서 5,000원에 구매하실 수 있어요. 제가 영화 보고 나와서 샀는데도 구매가 가능했던 걸 보면은 따로 팝콘이나 패키지를 사지 않고도 구매가 가능한 그런 제품인 것 같았어요. 먼저 요 컵부터 보여드릴게요. 위에는 이렇게 생겨서 이렇게 스트로를 꽂을 수가 있고, 크기는 이제 얼굴 정도 길이의 그런 크기입니다. 관리, 아빠, 이안 그림이 있고요. 이렇게 온워드라고 타이틀까지 써져 있어요. 전체적으로 색감이 굉장히 보라보라하게 예쁜 그런 컵이에요. 타퍼는 기네비어입니다. 이렇게 그림이 들어가 있고요. 뒷모습은 이렇게, 그리고 옆모습, 앞모습이에요. 여기 그림 옆에 양각으로 달 모양도 들어가 있어가지고 되게 감동했어요. 이게 작지만 나름 디테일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손재주가 좋으신 분은 이렇게 번호판에 기네비어의 이름을 써줘도 좋을 것 같아요. 차 하부까지 이렇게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서요. 요 스프링을 제거하고 이렇게 장난감처럼 피규어처럼만 쓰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스프링이 있고 또잉 또잉 하는 요 모습이 너무 귀여워가지고 요대로 이렇게 장난감장에 올려놓으려고 합니다. 영화 스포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세하게는 많이 설명을 안 드리겠지만, 개인적으로 저의 남편이 굉장히 좋아했던 장면 중 하나가 이 기네비어와 연관이 있어요. 그리고 영화 굉장히 재밌으니까 온워드 극장에서 보시기를 추천드려요. 이제 타퍼하고 합쳐볼게요. 요렇게 완성이 되었어요. 너무 귀엽고 예쁘지 않나요? 요 기네비어 타퍼는 타퍼만 있어도 예쁘지만 요렇게 물통하고 합체가 돼가지고 이렇게 빨대를 꽂아서 마실 때마다 흔들리는 그런 게 또 매력이 있는 친구예요. 저렴한 가격에 디테일도 좋고 구성도 괜찮은 그런 굿즈가 있어서 제가 이렇게 짧게나마 리뷰를 해봤고요. 다들 영화 재밌게 보시고 건강하시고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